안녕하십니까. 덕담인주입니다. 오늘은 거대 똥인형. 응? 잠시만요. 어? 아까 무슨 뭐 적으려고 갖고 왔는데 이게 이 거대 똥인형을 소개할 겁니다. 소개하려고 하면 운동도 되고 운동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리 같지 않아요? 곰돌이 다리? 원래 똥인데? 보세요, 곰돌이 다리. 그 다음에 이런 운동도 됩니다.
여기 괌인데 좋아.
격투기나
너도 오면 참 좋을 텐데, 그치?
어퍼컷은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거대! 잠도 잘 수 있습니다.
쉽고 빠르고 싸다.
그늘 지어주겠습니다. 그늘 지었습니다. 아주 못생긴 그 모자이크. 왕. 곰돌이 다리를 수술합니다. 아니, 똥, 곰돌이. 스팅, 스팅. 전 지금 똥을 죽이고 있습니다. 팅,
더럽게 하지 마!
팅. 잡았습니다. 다시 그늘 지어드리겠습니다. 또 그늘 지어드리겠습니다. 가라 태권브이. 헛, 컷.
팬에 넣어줘요.
안 들었지? 들어갔지? 죄송해요. 컨디션이 안 좋아.
이건 샐러드 수육재예요.
눈알 침 먹었어. 악마의 찜. 악마의 찜. 누텔라. 그리고
솔자에 물감이 다 말랐어요.
업어치기 운동도 됩니다.
붙여줘요. 꽁트보다 손가락 숙제로 붙이면
도네이도 스핀! 구독 눌러주세요. 전 현재 구독자가 3명밖에 없습니다. 구독자를 많이 에너지 똥!
클릭하고
다시 한번. 예. 너, 이, 파!
검정색으로 영어에 글을 적어줘요.
다시, 다시. 대포 발사!
저는 영어로 적었는데 한글로 행운이라고 적어놓은
거대 왕망치. 다시 한번. 발사! 발사! 발사!
얇은 오렌지빛 필름이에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안 눌러주실 거면 찍어버리겠습니다. 꺼져.
보이지 않지만 바닥에 필름이 있습니다.
찍기! 아니, 먼저 구독을 누를 거면 엔딩을 찍겠습니다.
녹색 비닐로 줍니다.
엔딩 파워. 내 영상 보자. 따따따따.
팔등으로 그어요.
여기요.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 찍고 싶다. 지금 깔아놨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칼날로 잘라요.
아파, 아.
GTA 파워! 제가 여러분, 모비즌, 그게 2가 안 돼가지고, 그거, 내가 그거, 그것 때문에 민준 사생활로 바꿨습니다. 엔딩! 구독 안 하는 사람 찍기. 아야. 여러분, 찍을 겁니다. 구독 누른 사람은, 잠시만요. 구독 누른 사람은 찍는 거 보면 안 되고요. 알겠죠? 구독 안 하실 분 찍어버릴 겁니다. 곰돌이야, 곰돌이. 똥아, 밟아. 여러분, 더 밟아.
아, 줘, 좀.
안 돼, 똥. 아!
공격하기! 공격하기! 공격!
아.
아파?
응.
공격!
이번, 안녕.